아, 반장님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, 봉기씨.
예, 아, 왜, 왜 저를 부르신 거예요?
지난번에 봉기씨가 오셔가지고 탈피도 해보시고 입선도 해보시고 많이 힘드셨죠?
네. 그렇죠. 네. 많이 힘들었죠.
그래서 오늘은 정말 화끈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시라고 하셨습니다.
네.
예, 화끈한 겁니다.
화끈한 거요. 고생한 저를 위해서 화끈한 거를.
예, 화끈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아합니다.
예, 화, 화끈하게.
남자답게 화끈하게. 어, 아, 좋습니다.
예, 따라오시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예.
어우, 좋다. <laughs> 화끈하다.
<laughs> 예, 지금 예, 화끈한 것 좀 보여드리러 일리, 일리 모시게 됐습니다.
어, 화끈한 거. 네, 화끈한 거 쏘시죠, 빨리. 네, 화끈한 거, 뭐, 시원하게 쏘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<laughs> 오늘은 그 화끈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이게 난연성 테스트 시험기입니다.
화끈한 거. 네. 네.
그래서 이거를 예, 직접 불을 질러서 화재에 얼마나 민감한지 그런 걸 보여주는 장치입니다.
이게 왜 화끈한데요? 오, 네. 아, 불에 잘 타는지 안 타는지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아, 그건가요? 아, 네.
그러면 먼저 그 봉기 씨가 직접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그 일반 제품부터.
일반 제품.
예.
자, 보여주시죠. 어? 이게 뭐죠? 오, 부, 불 붙었다, 붙었다. 야.
일반 제품은 불이 붙으면서도 그 유독가스가 좀 많이 납니다.
네. 아, 정말요? 어, 잘 타네요. 야. 어, 어, 냄새가 슬슬 올라오는데요?
예.
안 좋은 냄새가? 어, 그, 야. 확 맡아도 약간 몸에 안 좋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확 그 안 좋은.
예.
어, 꺼졌어요. 야, 이제 막 연기가 막 꺼지니까 연기가 막 나네요.
예, 예, 예. 이게 지금 확연하게 보이는 연기 차이도 있고 냄새도 좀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번에는 저희 제품, 쏙 제품, 쏙 제품을 한번 태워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어. 네, 네. 아, 쏙. 아.
예.
네네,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어. 자, 점화가 됐고요. 어? 어, 불이 이제 붙었어요. 좀 천천히 붙네요, 아까보다.
예, 좀 서서히 붙죠?
예, 서서히 붙기 시작했어요, 지금.
예.
아까 일반 제품은 딱 점화하자마자 빨갛게 불이 붙었거든요. 확실히 불이 좀 덜 붙는 것 같아요.
덜 붙죠?
예. 어, 냄새가 안 나는데?
예.
아, 진짜로 안 나는데?
그래서 이게, 예, 불에도 강하고 냄새도 덜 나고.
오, 야, 신기하네. 오, 일단 지금 잔불이 좀 남아있긴 한데 연기가 이럴 때 이제 딱 꺼지면 이제, 부, 이제 연기가 확 올라오거든요.
예.
어, 진짜 냄새가 안 나요.
냄새가 많이 차이 나죠?
어, 이게 무슨, 어, 진짜로 냄새가 안 나요.
예. 예.
어, 너무 신기한데? 진짜로 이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네요.
많이 차이 나죠?
예, 이게 타는 것도 그렇고 제일 중요한 그 냄새, 냄새가 안 좋은 냄새 있잖아요.
예. 예. 냄새. 예. 예, 예.
쾌쾌하고 약간 그 유독성 가스 그 느낌이 확실히 났었거든요, 일반 제품에서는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
근데 넥상스 제품에서는 진짜로 거의 안 났어요.
예, 맞습니다.
신기하게.
예. 저희 그룹에서 이 제품을 굉장히 강조하는 이유는 low fire hazard라고 해서 가장 불에 특화돼서 불에 좀 덜 붙고 또 유독가스가 좀 덜 나게끔 강조를 하고 아직까지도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 중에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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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야, 그렇구나. 네.
사실상 화재가 나면, 화재가 나면 아무래도 그 유독가스로 그 많이 사망한다는 아마 뉴스를 많이 정보를 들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일반 제품에 대한 유독가스보다는 아까 직접 체험해 보셨지만은 저희 제품은 저독성이기 때문에 좀 낮게 나는 게 저희들의 장점입니다.
예. 네. 네. 야, 에이치에프아이엑스가 그 뜻이었군요.
예, 맞습니다. 예.
어, 뭐라고요?
할로겐 프리 저독성 난연 케이블입니다.
할로겐 프리.
예, 예.
저는 진짜 이 전선이 전기만 잘 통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, 야, 정말 신경을 쓰시네요.
예. 예, 맞습니다. 예. 예.
정말로. 아, 대단합니다.
예.
야, 역시 넥상스입니다.
예. 앞으로도 더, 더 좋은 품질을 약속하기 위해서 계속 열심히 그 제품을 만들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, 아, 좋습니다.
네.
아무튼 오늘 이렇게 난연성 테스트까지 넥상스 제품이 정말 좋고 정말 이래서 글로벌 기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
자, 그러면 저희는 또, 어, 이 영상 말고도 또 다른 영상들 있잖아요. 예, 많은 영상들 저희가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 다른 영상들 보시면서 넥상스 제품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 예. 예.
자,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예, 반장님.
예.
진짜 화끈한 거 쏘러 가시죠.
예.
네, 가시죠.